견주님 강아지 이름하고 나이가 어떻게 돼요?
2살.
2살.
네, 막둥이.
2살 됐고 이름이 막둥이에요?
예, 아니, 푸들.
종이 뭐예요? 푸들?
예, 공 가져와서 못 근데 얘가 공 갖고 엄청 잘 노는데. <laughs>
성격이 어떤 편이에요?
활발해요. 이제 생소하니까. 막둥아, 낙엽 봐봐. 네가 좋아하는 낙엽이. 우와, 우와.
칭찬해주고 싶은 점 있어요? 네.
활발하고 말을 잘 듣는 편이에요. 예.
막둥이에게 하고 싶은 말씀 얘기해. 예.
건강하고 씩씩하게 지금처럼 예, 커졌으면 좋겠어요.
막둥이 개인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?
아니, 아니요. 이제 간식이 있어가지고 달리기를 엄청 잘해요.
아,
옛날에 달리기에서 상도 받은 적이 있어요.
그 대회가 따로 있나요?
우연찮게 갔다가
마지막으로 강아지를 키우고 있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저도 처음 키우는 건데 처음에는 힘들었었는데 정말 끝까지 묶어서 맨 처음에는 키우지만 많이 돌봐야 될 상황도 많고 아플 때나 또 혼자 있을 때나 그래서 잘 고민해 보시고 키우시라고.
예, 예. 예. 네.
어떻게 보면 한 가족 같으니까. 예. 예.